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 배워볼까요? 우리 엄마 아빠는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어주세요. 오늘도 우리 지훈이와 함께 해볼 건데요. 지훈아, 우리 2월 말씀 기억하고 있어? 누가복음 3장 22절 말씀이에요. 친구들도 같이 해봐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3장 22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3장 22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3장 22절 말씀. 아멘. 자, 그러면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책을 펼쳐봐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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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띈 세례 요한이 거친 들에서 외쳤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겸손하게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렸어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 위에 내려오셨어요. 그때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렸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헉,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칭찬받는 아들, 딸 될래요. 하나님께 칭찬받는 아들, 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전하며 살라고 말씀하셨어. 우리 지훈이 친구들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 많지?
네, 유치원에 많이 있어요.
맞아. 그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는 거야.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야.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지훈이를 보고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기뻐하실 거야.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자.
네.
우리 세례받으신 예수님 만들기를 할 거야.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신 예수님을 만드는 거야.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 조심조심. 잘 찢어지니까 조심해야 해. 자, 지훈아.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래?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번에는 지훈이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해볼까? 지훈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지훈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지훈이를 기뻐하노라.
내가 지훈이를 기뻐하노라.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신 예수님을 전하는 가족이 되자. 우리 가족을 보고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같이 살아가자. 그럼 우리 기도로 마무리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해 사랑하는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신 걸 들었어요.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 딸이 되길 원해요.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항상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중에 워크북 43쪽을 아이들과 같이 활동해 주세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사월교회 홈페이지 영유아부를 찾아보세요. 그곳에 더 많은 자료와 또 예배의 모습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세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